안녕하세요. 축구는 손흥민, 골프는 박세리, 코인은 조현아, 조현아 전문가입니다. 비트코인 시황 체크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우선 미국의 투자은행 번스타인이 내년 이천이십오 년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이십만 달러에 달할 것이라는 예측을 해놨는데요. 여기에는 세 가지 근거가 있다고 해요. 그 근거들 저랑 하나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뭘까요? 당연히 이티에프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현물 이티에프로 자금이 몰리게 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게 될 것이라는 번스타인의 분석가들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올해 삼 분기 또는 사 분기에 주요 금융기관 및 대형 사모은행 플랫폼에서 승인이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와 동시에 더욱더 많은 자금들이 흘러 들어오게 될 것이라고 하죠. 사실 지금까지도 자금 유입이 잘 들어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현재 자금 유입의 팔십 퍼센트는 브로커 플랫폼에 대한 자율 투자자들로 유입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살짝 몸풀기를 했다거나 맛만 보고 있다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들이 본격적으로 자금을 투입하게 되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죠. 다음으로 근거 두 번째는 반감기에 있어요. 비트코인 역사상 반감기가 지난 후에 불장이 시작된다고, 아직까지는 반감기 효과 적용이 되지 않았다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비트코인 불장이 시작이 되면 가격을 더욱더 높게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마지막으로 제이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탄생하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수요를 더욱더 촉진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 상승장이던 하락장이던 가격이 높던 낮던 미친 듯이 비트코인을 매집을 해오고 있는 지금 현재 어마어마한 수익권에 들어서 있다고 하는 회사죠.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물량 같은 경우는 총 공급량의 일 점 일오 퍼센트에 해당을 하고 있다고 말을 하는데요. 만약에 이런 회사가 하나 더 등장을 할 수 있다고 하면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건 당연하겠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델 테크놀로지 씨이오가 비트코인에 관심을 보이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죠. 델 같은 경우도 만약에 대차 대조표에 비트코인을 추가를 한다고 하면 시장에 큰 영향력을 불어일으킬 수 있다는 것 같은데요.
물론 일본의 상장사라던가 중국 기업들 같은 경우도 대차 대조표에 계속해서 비트와 이더를 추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앞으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번스타인의 세 가지 근거를 통해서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예측을 했는데, 여기서 만약에 네 가지 근거를 만들어 본다고 하면 아무래도 미국의 빚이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의 빚과 더불어 가지고 무제한 돈찍기 혹은 달러의 가치 절하가 비트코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건데, 최근에 월스트리트 같은 경우에는 과도한 부채 때문에 몰락했을 것을 예상을 하고 미국도 이 뒤를 따를 수 있다는 경고를 내놨어요. 예를 들어서 로마, 스페인, 영국, 청나라 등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 해당 국가들이 막강했을 때 그렇게 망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었지만 결국 과도한 부채에 못 이기는 바람에 쇠퇴기를 걸을 수밖에 없었죠. 자, 과연 그럼 미국은 어떨까요? 예외가 될 수 있을까요? 미국의 연방 부채 같은 경우에는 올해를 기점으로 지디피 같은 수준까지 상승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부채에 대한 이자만 해도 국방비를 초과하게 될 것이라는 것인데, 이러한 상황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 것일지, 그리고 만약에 미국과 달러가 힘을 잃게 된다면 과연 어떤 자산 혹은 통화가 힘을 쓰게 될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 봤을 때 비트코인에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해봤는데요. 자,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이 최근에 그닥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채굴자들 같은 경우에 이번 유월 달에 이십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팔아 제끼고 있다고 하는데, 인투더블랙에 따르면 이러한 채굴자들이 비트코인 덤핑 같은 경우는 일 년 안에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반감기로 인해서 이익이 감소되는 효과로 매도세가 촉발될 것이라고 보인다고 밝혔는데요. 쉽게 말을 해서 채굴자들도 먹고 살기 위해서 전기세를 충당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던지고 있다고 하는 건데, 채굴자들이 항복을 하고 나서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모습들이 과거에 종종 보여졌기 때문에 조만간 과거의 패턴과 같이 상승 추세로 돌아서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코인 시장은 결국 이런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지만 당분간 재미없는 흐름이 계속 될 수 있을지 어쩔 수 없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럴 때 저희는 뭐를 하면 좋을까요? 무리한 매매보다는 지금은 공부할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부족했던 부분을 차분히 배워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를 했어요. 바로 이 책입니다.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무려 삼만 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책을 제 사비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하지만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를 한다면 저의 선행을 누군가가 악용할 가능성이 높아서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기보다는 모두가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할 텐데요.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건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팔일오 이일공일, 공일공 육팔일오 이일공일로 일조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책이 입고되는 순간 바로바로 차례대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런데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도 결국에는 다 나눠 드릴 거고, 구독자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신규 시청자분들이 이것을 보고 의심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이렇게 직접 사비까지 써가면서 구독자분들에게 책을 왜 나눠드릴까요? 왜냐면 유튜브에 공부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가지고 알려드리려는 목적이 아니라 자신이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이 목적을 둔 유튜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고 강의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것들이 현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 사비를 쓴 만큼 이 책을 통해서 부디 저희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받아보신 분들을 아시겠지만 코인에 대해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제가 아직 받아보시지 못한 구독자들 위해 이번에는 넉넉히 주문을 한 상태고요. 공일공 육팔일오 이일공일로 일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제가 모든 분들께 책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울 수 있는 기회이니 만큼 이 혜택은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 받아보시고 앞으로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선-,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